여러분 안녕하세요. 동암티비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께 양봉 신매상 사양꿀이나 천연꿀을 뜰 때 계량통에서 대박으로 올려서 꿀을 채밀할 수 있는 그런 신개발품을 하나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기존에 저희가 설명드린 거는 다 올렸고요. 이거는 슬라이드식으로 미닫이식으로 돼 가지고 이렇게 밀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밀면은 자동으로 이게 밀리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밀리게 되어 있습니다. 작업이 아주 편리하게끔 슬라이드가 될 수 있게끔 그렇게 만들었습니다. 자, 사양기는 앞에 달려 있고요. 사양기는 앞에 달려 있습니다. 이거는 양봉용 계량통 신매상입니다. 양봉 신매상입니다. 양봉이기 때문에 이렇게 2구가 올라갑니다. 두 칸씩. 위에는 기초 유인틀이 이렇게 있고요. 자, 작업하기 편리하게끔 만들어 놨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또 닫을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닫아서 정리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잠시 내금할 때도 굳이 이거를 다 드러내서 내금을 한다든지 그럴 필요가 없습니다. 위에는 기초 유인틀이 올라가 있고요. 밑에는 슬라이딩이 될 수 있게끔 그렇게 만들어 놨습니다. 앞에 사양기가 달려 있고요. 자, 요즘에 집채꿀을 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사양꿀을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저희한테 이것을 좀 만들어 달라고, 그래서 계속 만들다 보니까 이런 아이디어를 내게 되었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자, 뒤에서 이렇게 당겨도 이렇게 당겨집니다. 이렇게 당겨집니다.
작년에 양봉, 즉 서양종을 가지고 사양꿀을 하신 분들도 상당히 재미를 봤고요. 또 토종벌 7매상으로 하신 분들도 상당히 재미를 봤습니다. 자, 그리고 참고로 저희는 지금 토종벌 같은 경우에는 7매상을 가지고 하거든요. 그러면 토종벌은 왜 10매상을 만들지 않았냐 하면, 제가 10매상을 해보니까 토종벌은요, 분봉이 많이 나갑니다. 그리고 5매, 6매, 7매 정도로 압축을 시키니까 덧집을 또 많이 짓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7매를 해보니까 토종벌은 아주 무난했습니다. 양봉은 그런 거는 크게 문제가 없습니다. 그래서 토종벌은 저희가 7매를 만들었고요. 틀을 만들었고요. 양봉은 10매를 만들었습니다. 자, 10매를 만들었는데 이렇게 밀고 당기고 할 수가 있습니다. 자, 미닫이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미닫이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당길 수도 있고요. 그래 되어 있습니다. 입구가 소문이고요. 여기 소문입니다. 자, 그래서 뭐 사양기를 더 큰 걸 달 수도 있고 여기에요. 큰 걸 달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호수를 안으로 끼우고요. 그래 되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양봉은 이렇게 2구가 올라가고요. 토종벌은 7매상에 1구가 올라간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한 줄 올라가지요. 그래 보시면 되고요. 작년에 양봉으로 해가지고 서양종으로 해가지고 한 해에 많이 뜨신 분들은 대박을 30개 정도로 떴다고 들었습니다. 그분은 상당히 좀 실력이 좋은 분이죠. 물론 토봉 가지고도 많이 뜨신 분은 많이 떴습니다. 물론 이제 많이 사양꿀을 뜨는 것도 중요하지만은 또 그 사양꿀이 밀도가 좋아가지고 공실이 없어가지고 아주 밀도가 좋아야만이 또 A급이 됩니다. 많이만 뜨고 B급이나 C급이 되면 제대로 가격을 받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무조건 많이 뜬다고 좋은 것은 아니지요. A급이 돼야 되겠습니다. 그게 바로 기술이 되겠습니다. 자, 사양꿀 하시는 분들은 또 두 번째는 벌이 잘못 관리하면 망가질 수가 있습니다. 전혀 안 망가질 수는 없습니다. 망가지기는 좀 일부 망가지는데 어떻게 잘 처리하냐에 따라서 미리미리 벌을 관리를 잘 해야만이 벌이 무너지지가 않습니다. 안 그러면 벌이 많이 문제가 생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거기에서 뭐 많이 하시는 분들은 자기 노하우를 잘 안 가르쳐 주지요. 정말 정밀한 부분을 잘 가르쳐 주지 않습니다. 그래서 저희한테 물어보시면 그런 거를 제가 상세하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쨌든 자, 이번에 신개발품 서양종 양봉 신매상, 자, 미닫이 슬라이딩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밀고 당기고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작업하기 수월하게끔 저희가 만들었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자, 여기는 작업하실 때 뭐 놓을 수도 있고요. 그렇습니다. 자, 이렇게 밀고요. 내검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밀고, 이렇게 밀고 내검을 합니다. 자, 저희가 이제 요 기초 유인틀을 제가 개발을 하면서 만들면서 토봉은 대개 이제 6줄이 되고요. 몸뚱이가 작으니까 이거는 지금 토봉 용인데 저희가 촬영한다 올렸거든요. 양봉은 5줄이 되겠어. 대개 5줄로 합니다. 물론 5줄로 해도 공간이 있으면 6줄로 만들고요. 6줄로 해가지고 양봉 하는데 놔도 나중에 5줄로 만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거는 뭐 크게 문제되지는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자, 뒤에 당기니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당겨 가지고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자, 어쨌든 여러분들께 이번에 처음 개발한 요 슬라이딩, 요 미닫이식, 이렇게 슬라이드식으로 돼 가지고 자, 밀고 당길 수가 있고 이렇게요. 그래 되어 있다는 말씀을 제가 드립니다. 자, 또 당겨 볼까요? 이렇게 당겨지고요. 밀어지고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어쨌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작년에 사양꿀을 해서 상당히 소득을 많이 올린 분들도 좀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제 이거를 만들어 달라 그래서 계속 연구하다 보니까 또 이런 제품까지 나오게 됐습니다. 그래서 필요하신 분들은 저희한테 언제든지 전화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이렇게 밀고요. 이렇게 닫고 밀고 이렇게 슬라이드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미닫이식으로 되어 있는 벌통을 여러분들께 소개해 드렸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필요하신 분들은 전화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동암티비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